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사백사십구 회차 석일봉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요, 여래십대 발원문에 하루빨리 탐진치를 끊겠다라고 다짐하는 원화속단 탐진치에 대해 살펴보고, 오늘은 여러분들 음, 법요집 이백십 페이지, 해설집 불교와 교론 팔 권 백구 페이지에 해당이 되는데요. 어, 여래십대 발원문 가운데에서 불법승의 가르침을 항상 듣기 원한다라고 하는 원아상문 불법승에 대해 살펴보는데요. 원아상문 불법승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 저는 이제 불법승을 항상 듣기 원합니다 라는 것인데요. 어, 소승에서의 불법승이라고 하면은요, 불보인 부처님과 또 법보인 부처님의 가르침과 또 승보인 어, 불법을 믿고 음, 수행을 하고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승가 단체를 뜻한다라고 하는데요. 대승에서의 불법승이란요, 부처님의 진리는 법보이고 그러한 진리를 깨우치는 본인을 승보라라고 하고요. 깨우침을 얻어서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는 자를 바로 부처님이다라고, 불보라라고 해서 결국 불법승 삼보 역시 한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탐진치를 끊으려고 한다면 어떤 것이 탐욕이고 어떤 것이 성냄이고 어떤 것이 어리석음인지를 알아야 하고요. 또한 어떤 것이 지옥이고 어떤 것이 악이고 또한 어떤 것이 축생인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필요하고요. 가장 훌륭한 불법승의 가르침을 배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부처님은요, 탐진치의 진리를 깨달으신 분이시고요. 그 탐진치가 어떻게 생겨나고 어떻게 없어지는지를 이미 아시는 분이시죠.
또한 법이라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모든 일과 이체 근본이 되는 진리는 바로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보인 것이고요. 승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을 통해서 탐진치 어리석음을 깨닫고 자신과 이 세상을 불국정토로 만들고자 수행하는 불자를 뜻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언제나 보고 듣고 느끼는 대로 움직이고요. 또 여건이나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 것이 대부분이지요. 일례를 하나 들어서 생선집에 있으면 생선 비린내가 배이는 것이고요. 또 약초집에 있으면은 약초 냄새가 배는 것과 같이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악도의 길이 열려질 것이고요. 선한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극락의 길이 열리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이 어디에 있냐 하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삼악도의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탐진치를 끊어야 하고요. 또한 탐진치를 바르게 끊기 위해서는 올바른 불법승 삼보의 가르침을 배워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불법승을 듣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서원을 세우고 실천행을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항상 듣고 배워야지요. 뭐 황소 뒷걸음질 치다 깨구리 밟는 격으로 뭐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거나 뭐 빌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 스스로 불법을 깨우쳐서 탐진치는 물론 삼악도의 고통에서 벗어나야 한다 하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는 원아상문 불법승의 다짐을 하는 것이죠. 바른 진리를 전하는 SIB 불교교육방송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사백사십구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